우선 동성애 지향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은 앞으로 동성애 문제를 비롯한 모든 성의 타락을 막는데 아주 중요한 키워드라 저는 이렇게 지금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봤습니다 모릅니다만은 인터넷의 그 자료 검색의 결과 미국의 그 장로교회 PCUSA에서 동성애 결혼 수용을 하는 그러한 그 규정이 노회에서 수의를 통해 이게 통과가 됐다, 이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다시피 내일 또 제가 조금 발표해 달라고 합니다만은 헌법재판소의 그 간통죄 위헌 결정에 대한 문제점을 내일 또 제가 발표하게 되는데요. 이걸 언급하는 건 뭐냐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나 세계적으로 이 성적인 타락, 극단의 경우에 하나님의 진노가 이루어지는 이런 계기가 빨리 오고 있는 거 아니냐는 그런 우려를 낳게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동성애 문제를 비롯해서 이 간통죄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그 위헌 결정, 이게 다 일맥상통하는, 아까 얘기가 나왔습니다만은 소위 성적 자기결정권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아주 해괴한 논리를 이런 데다가 붙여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법적으로 뭐 상당히 이제 논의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기본적으로 이 동성애 관련돼서 입법을 시도했던 소위 말하는 그 차별금지법 그 자체 내용이 위헌이라고 얘기를 했고, 또 현재 간통죄 위헌 결정 자체가 위헌이다. 그 논리적 근거를 댔습니다. 물론 그분들이 생각할 때는 어이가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저 나름대로는 그런 이론을 전개를 했습니다. 어떻든 이제 그런 전제 속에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법학에서 논의되는 중요한 하나의 그 법철학적인 관점이 있는데, 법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그리고 법학 방법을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자연법론적인 입장과 법실증주의론적인 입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긴 설명이 필요 없겠습니다만은 법실증주의라고 하는 입장은 법의 가치나 법의 이념은 따질 것 없고 그 시대 상황에 따라서 의회에서 제정된 법이면 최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극단의 경우에 히틀러 시대의 독재를 합리화하는 법을 의회에서 만들었으면 법실증주의적 입장에서는 그것만을 가지고 다루지 거기에 무슨 어떤 그 이념의 문제, 가치의 문제 이런 건 다룬 게 아니다. 이런 입장이라면 법학에서 자연법론적인 입장은 의회에서 제정된 법리라고 할지라도 그 법이 최고가 아니고 자연법에 위반되는 법은 그건 정당한 법이 아니다. 이런 시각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떤 판결이나 또 어떤 주장에 대해서 견해가 달라질 수 있는데, 이제 저의 입장은 일관되게 제가 30년 넘어 법학을 가리키고 공부하면서 자연법론적 입장에서 법을 공부하고 법을 해석하는 것이 정당하다. 이런 차원에서 이런 토론 요지나 또 발표문이 나오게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국가인권위원회가 여러 가지 평가가 있습니다만은 우리나라의 인권의 사각지대를 그 나름대로 조사하고 또 그 나름대로 발전시키는데 이바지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이 경향을 보면은 인권위원회가 초헌법적인 그런 어떤 그 발상, 뭔가 착각을 하고 있다는, 미안하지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에 국가인권위원회 법에서 지적되고 있는 그 아래 문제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거 이요나 목사님도 지적을 했습니다만은 국가인권위원회법 제2조 제3호에 평등권 침해 차별행위 이렇게 놓고 있는데, 이건 어떤 거라고 해놓으면서 나중에 다만 단서를 붙여가지고 현존하는 차별을 없애기 위하여 특정한 사람을 잠정적으로 우대하는 행위와 이를 내용으로 하는 법령의 제정, 개정 및 정책의 수립, 집행은 평등권 침해 차별 행위로 보지 아니한다. 의회에서 그 당시 어떻게 국회의원들이 이런 걸 통과시켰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위헌적 조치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헌법에 이 평등권에 관한 조항이 나와 있습니다. 이 평등권의 조항은 여러분들 다 아다시피 헌법 11조 1항입니다. 나오죠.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그리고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평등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법 적용의 대상이 되는 모든 국민뿐 아니라 인간을 포함해서 인간을 원칙적으로 평등하게 대해야 된다는 이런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 헌법의 원칙과 달리 여기에 보면은 잠정적으로 우대하는 행위, 평등의 원칙은 우대해야 될 특별한 근거가 없는 한은 그냥 막연하게 잠정적으로 우대하는 행위는 예외다. 이런 규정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평등 원칙에 대한 그 헌법적 이론에 보면 평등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배분적 정의 관념에 따라 가지고 본질적으로 같은 것은 평등하게, 같지 않은 것은 불평등하게 다룸으로써 사회적 정의를 실현하는 것, 이것을 이제 평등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더 얘기할 거 없이 헌법의 원칙과는 달리 국가인권위원회 법 속에 그것도 어떤 개념 정의를 하는 2조 속에다가 단서를 넣어가지고 잠정적으로 특정한 사람을 우대하는 행위는 이거는 그 평등권 침해의 차별 행위로 보지 아니한다. 이건 역시 문제가 있다 하는 거고요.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연구하면서 이 개정의 문제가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줄이겠습니다. 그동안에 이 동성애의 문제점 여러 가지 다 많이 있는데요. 보충적으로 좀 말씀드리겠다고 하는 거를 거기 표시를 했습니다. 우선 그 동성애가 탈성성애로 바뀌어지는 과정이 왜 이루어졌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강조가 앞으로 되면 좋겠다. 물론 이 목사님 아까 설명을 들어보니까 동성애로 인해서 야기되는 여러 가지 비극적인 현상, 그런 것이 까발려짐으로 인해 가지고 당사자가 참 자살까지 하는 현상이 나온다. 이건 참 우려됩니다만, 그러나 지금 이 목사님의 사역은 그걸 까발리는 것이 아니라 탈동성애로 옮겨본다고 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도 그렇습니다만은 이걸 관심을 가지고서 알았지 왜 동성애가 나쁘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이건 앞으로 좀 구체적으로 밝혀져야 된다. 그건 여러 가지 기법이 세련돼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자연법론적 입장이나 또는 저는 기독교적인 입장인데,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볼 때 모든 규범의 단계는 최고의 규범이 종교규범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덕규범 그리고 법규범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고의 규범인 종교규범에서 명시되고 있는 부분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강조되고 있으면 좋겠다. 특히 오늘 자료를 보니까 우리 불교대학의 허 교수님께서 불교 경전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를 제시하고 있는데, 우리 물론 이제 유교에서는 더 그렇고 어떤 이런 규범적으로 볼 때의 동성애나 간통죄와 같은 거는 용인될 수 없다 하는 것이 암만 시대가 바뀐다고 할지라도 이건 강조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동성애가 왜 나쁘냐 하는 것이 과격하게 안 된다고 할지라도 구체적으로 좀 나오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다른 교수가 했던 부분을 거기 두 번째 3번의 2에다가 넣었습니다. 동성애가 기본적으로 비정상적인 성행위라고 하는 거다. 나는 사실은 아까 여성에 나온 걸 봤는데 여성이 어떻게 동성한지는 잘 몰라요. 솔직히 제가 무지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거의 없이 이게 항문을 통해서 성을 하는 거다. 이게 부끄러운 게 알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로 나온 게 뭐냐. 기본적으로 항문 파열되는 거고 항문 출혈되는 거고 거기서 소위 성병이 감염되고 여기서 합병증이 생기고, 아까 참 아주 동영상 잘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모르는 사람은 저 사람이 왜 저렇게 됐을까? 동성애하다 뭐 심리적으로 정신적인 질병이었냐? 그게 아니고 구체적으로 이러한 순간적으로 이상한 그 성적 그런 참 취향이라든가 만족된다 이런 문제가 나온다. 그럼 결과적으로 동성애자는 정상적인 배변을 못하는 거 아닙니까? 심지어 세고 다닌다는 거죠. 결국은 이렇다면은 이거는 우리 헌법에 여러분들 우리 국가 헌법에도 분명히 보장해야 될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뭔고 하니 <clears throat> 우리 헌법에 36조와 36조의 사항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 간통죄 부분을 이 규정과 관련해 가지고 위헌이라고 했습니다. 소개한다면 31항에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호해야 된다. 국가가 보호할 의무가 있는데 헌재가 어떻게 있다고 판결을 하냐. 개인적으로 헌재의 구성원들이 개인적으로 내 대학 후배도 있고 상당히 그 현장에서 훌륭한 판결을 한 사람도 있는 걸로 아는데, 이게 여러분들 아다시피 법철학에서 규범 법칙과 사실의 법칙, 규범과 사실, norm과 사인의 부분을 다룹니다. 사실상 욕구가 어떻든 간에 도둑질하고 싶어도 규범은 배가 고파도 도둑질 하지 말라는 게 규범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법을 해석하고 법을 만들어야지 여론이 간통죄 없애길 바란다. 여론이 동성애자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싶다라고 한다고 해가지고 국가가 무책임하게 표를 의식해가지고 한다든가 개인적인 어떠한 소신에서 한다. 이건 문제가 있다 말이죠. 그리고 이제 지금 말씀한 대로 그뿐 아니라 이 항에는 뭐가 있는 거니? 국가는 모성애 보호를 위하여 노력해야 된다. 3항은 모든 국민은 보건에 관하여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 동성애자 국가의 보호를 받아야 됩니다. 받아야 됩니다. 앞으로 동성애가 횡행되고 간통죄가 폐지되면 모든 가정은 파괴됩니다. 가정이 파괴되면 이 사회 공동체도 파괴됩니다. 나는 그랬습니다. 이거 망국적 결정이라고 했어요. 망국적 결정이다. 얼뜻 보긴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조금 우리 이요나 목사님하고 좀 다른 게 나올지 모르지만, 구체적인 통계가 나와 있는데 최근에 동성애로 인한 한국 청소년 및 청년 에이즈 감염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조금 더 요즘 청소년들이 뭔가 과학적인 접근, 또 이런 정보 통신사회에 있어서 많은 정보사회학적인 그런 접근을 바라기 때문에 많은 양이 필요 없고 딱 보고 자기들이 이건 아니구나. 그런 구체적인 것이 좀 제시되는 거 앞으로 운동의 방향을 이제 그런 거를 전 바람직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운동 반대도 있겠죠. 지금 인권위원회에서 이렇게 와서 이런 부분을 다룰 수 있다고 하는 것만 해도 제가 보기엔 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봅니다. 사실은. 하나님 섭리라고 보고요. 따라서 어떤 경우가 나와도 이건 옳은 일이라고 계속 나가야 되고요. 다만 동성애자를 죄인시하는 것은 피해야 되겠다. 이 부분은 저는 이요나 목사님하고 같습니다. 우리가 기독교적 사랑에서 포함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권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예전에 내가 토론 문제 나왔을 때 길 교수한테 얘기를 했는데요. 동성애의 인권이 아니라 동성애자의 한 인간으로서의 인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동성애자도 한 인간이기 때문에 한 인간으로서의 인권을 얘기해야지 동성애 행위로서의 인권, 이렇게 하면 오해받는다. 이제 그랬더니 그날 나가서 그걸 표현을 하던데요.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대외적으로 우리가 발표라든지 할 때는 아주 종합적으로, 지금 제 이런 얘기는 뭐 캐토릭이나 불교나 또 정신 의학적인 측면에서 또 다른 의견이 나올지 몰라도 그건 뭘 의미하는 거 아니? 종합적인 이러한 그 입장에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이런 부분이 종교계를 비롯한 사회단체에게 그 많은 돈을 이상한 데 쓰지 말고 우선순위가 이 동성애 문제라든가 이 성의 이런 타락으로 인해서 야기되는 이런 부분에다가 좀 협조하는 이런 것들이 강조되면 좋겠다. 이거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